굉장히 피곤해 보이는 제법이. 아침 일찍 일어나 잠이 부족했던 걸까요?
Nope.
제주도 여행 첫날부터 늦잠을 잤습니다. 일단 제법이도 뛰어놀아야 하니 데리고 나가기로 합니다. 이 순간만 기다리고 있었는지 저보다 먼저 밖으로 뛰쳐나가는데요. 계단을 어떻게 할지 고민합니다. 계단에서 한참 서성이고 있는데 이때 갑자기 들려온 강아지 소리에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도망가 버립니다. 도망도 제대로 못 간 제법이를 안고 내려와 앞마당에 내려놓으니 냅다 기지개부터 갈깁니다. 상쾌해진 제법이는 곧바로 오줌도 갈기. 앞마당이 잘 꾸며져 있어 포토타임을 가져봤는데요. 굉장히 비협조적인 태도로 나옵니다. 뭔가 표정이 슬퍼 보여 다시 내려줬습니다. 움직이는 거에는 전부 쫄고 보는 제법이. 워낙 겁이 많아 새로운 곳에서는 이렇게 하나씩 냄새를 맡아 갑자기 찾아온 말티푸 타임. 천천히 둘러보는 게 답답했는지 빠르게 이곳 저곳을 탐색합니다. 그러다 갑자기 고장나버린 줄 알았으나 미쳐버린 거였습니다. 결국 제법이는 뻗었습니다. 오늘 저희는 에월리에 왔습니다. 그 중에서도 핫하다는 노티드 도넛 매장에 왔는데요. 여기도 줄 꽤나 선다고 들었는데 오늘은 운이 좋게도 사람이 없습니다. 그리고 도넛도 없습니다. 제법이 산책이나 시키기로 했습니다.
제발. 이게 뭐야? 역시 사진엔 비협조적인 제법이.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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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전문가를 모셔오겠습니다.
간식 먹을까? 산책 갈까? 우유 어딨어? 산책 갈까? 얘 내려줄까? 걷고 싶어? 어, 걸으러 가자. 걸으러 가자.
역시 전문가는 다릅니다. 바다를 배경으로 사진을 더 찍으려는데
무서워, 무서워.
아하.
또 쫄아버린 제법이. 엄마에게 구조 요청을 보냅니다. 바다를 보며 사색에 잠기는데요. 이번 여행에는 제법이도 좋은 공기 마시면서 원하는 만큼 뛰놀게 해주 밥부터 먹으러 왔습니다. 밥 먹으러 온 걸 눈치챘는지 냅다 들어가 버리는 게 역시 효자입니다. 저녁은 근본 흑돼지라는 곳에서 먹었는데 멍 때리는 제법이는 너무 귀엽습니다. 역시 제주도에 오면 흑돼지는 꼭 자는 줄 알았는데 멍 때리고 있는 게 너무 귀엽습니다.
제봐봐. 갈까? 잘 잤어? 알았어. 갈 거야? 갈 거야? 아, 기다려.
집에 오자마자 제법이는 뻗어버렸습니다. 정신줄 놓고 자고 있는 제법이는 역시 귀엽습니다.